근데 연방이민국의 해외 지부가 올해 말까지는 순차적으로 모두 폐쇄된다고 합니다. 합법 이민까지도 상당히 위축될 것이라는 우려가 높습니다. 보도에 이원정 기자입니다.
연방이민국의 해외 지역 사무소가 모두 폐쇄될 예정입니다. 프란시스 시스나 이민국장이 곧 해외에 있는 사무소를 폐쇄할 예정이라고 직원들에게 이메일을 보낸 겁니다. 이민국장은 미국 내 사무소나 영사관 등으로 이민국 업무를 넘길 계획이라고도 덧붙였습니다. 이민국은 현재 한국과 베이징, 뉴델리 등 전 세계 20개국에 총 23곳의 해외 사무소를 두고 있습니다. 이 중 쿠바 지역의 사무소는 이미 폐쇄됐으며 러시아 사무소도 오는 29일 폐쇄될 예정입니다. 해외 사무소는 현지에서의 영주권과 시민권 심사, 그리고 난민 지원 등의 업무를 처리하고 있습니다. 이민국은 업무 적체 현상을 원활하게 진행하기 위해 시스템 개편을 단행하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민 전문가들은 합법적 이민 절차를 밟으려는 신청자들을 오히려 혼란에 빠뜨릴 것이라며 우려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LA에서 SBS 이원정입니다.